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브랜든이 견고한 진과 그리고 중독을 대적하는 영적 전쟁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기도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에베소서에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 보시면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의 의지에 반하여 기도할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회사에 가서 여러분들의 사장이 여러분에게 되게 못되게 군다면은 혹시 또 여러분들이 십 대들이어서 부모로부터 이제 학대를 당한다거나 그렇다면은 만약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겪는다면은 그 뒤에는 악한 영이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권위를 가지고 그리고 또 악한 영들을 상대를 해야 합니다. 저도 제게 상사가 있었는데 굉장히 못되게 굴었었어요. 엄청 저에게 나쁘게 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일하러 갈 때마다 모든 조종하는 악한 영들아, 너희들은 오늘 나를 고통당하게 할 수 없다. 내가 그 상사의 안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명하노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당장 멈출지어다. 너는 권, 능력이 없고 권세가 없으니 너를 묶어서 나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명하노라. 또 학대에 관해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 혹은 아내, 남편 또 가족들을 통하여 나에게 고통을 주는 조종의 영들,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멈출 것을 명하노라. 너희들은 더 이상 그들을 조종할 수 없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평화가 임할 것을 명하노라. 그것이 제가 기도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을 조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은 그것은 주술이 되게 됩니다. Witchcraft예요. 그들이 감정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 주술이 돼요. 어떤 것이 무당처럼 하는 방식이냐면은요. 무당처럼 기도하는 것은 이제 내가 만약 사업을 위해 뭔가를 팔아야 할 때 저는 그 사람들을 놓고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무당들이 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사람들로 하여금 물건을 사주시게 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저는 대신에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제 상품들이 눈에 띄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제가 가진 상품들이 사람들이 갖고 싶어 할 만한 물건에, 물건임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이 도시와 지역들의 신명기 이십팔 장이 순종의 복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사람들이 제 물건을 볼 때에 눈에 띄고 오늘 제가 가진 물건들이 그들이 원하는 것이며 팔릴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 그렇게 기도하지 저는 사람들의 감정을 놓고 기도를 하지 않아요. 그들을 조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여러분들은 사람들을 조종을 하면 안 돼요. 그것은 주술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상품에 대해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팔려고 하는 상품들이 사람들의 눈에 띄게 해주시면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요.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구원받지 않는 가족이 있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믿지 않는 자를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기도를 하면 됩니다. 아버지, 구원받지 않은 자가 술에 취하던지 파티를 하던지 문란하던지 간에 이렇게 기도를 하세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를 들면은 존이라고 해볼게요. 조니가 구원을 받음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노력과 수고를 통하여 그가 월마트에 있던 어디에 있던지 간에 그의 길에 오늘 증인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의 삶에 중독의 영을 묶습니다. 내가 술 중독에 대한 권세를 행하노라. 내가 마약의 중독에 대한 권세를 행하노라. 메스암페타민에 중독되거나 아니면 다른 약물 중독이 있을지라도 내가 중독의 영을 그의 삶에서 묶고 떠나 보내노라. 내가 그의 삶을 망치고 조종하고 멈추게 하는 영에게 명하노라. 너는 더 이상 그의 삶을 망치는 권한이 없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 것을 명하노라. 그들이 탕자일지라도 천사들에게 명하노니 그를 하나님 앞에 데려올지어다. 아버지, 그를 본향에 데려오소서. 아버지, 성령님 그 마음에 움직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의 마음이 녹아질 것을 명합니다. 아버지, 제가 지금 그들에게 사역합니다. 내가 그들의 마음에 지금 기도하노라. 그를 돌려주소서. 우리는 결코 포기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버지, 천사들을 그들에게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제 아이들에게서 또한 역사하소서. 아버지, 그들의 마음에 확신을 가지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들이 술집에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술집에서 나올 것을 명합니다. 아버지께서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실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추수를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그들의 꿈에 역사하소서, 방문하소서. 아버지, 천사들을 보내어 그에게 역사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천사든 무엇이든 보내어 주사 하룻밤 만에 일어났을 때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소서. 저는 하나님 아버지가 능히 모든 것을 넘치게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이미 이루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는 모든 것을 해주셨습니다. 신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예수님이 이루어 놓은 것들에 대해서 그냥 동의만 하면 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로 인하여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그는 우리의 죄 때문에 멍이 들었었어요.
아버지, 의인은 결코 버리, 버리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공중에 나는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귀중하겠습니까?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내 가족을 하나님께서 돌봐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내게 귀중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를 놓고 구합니다. 아버지께서 제 집에 제공해 주시는 것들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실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제가 뿌린 씨들을 추수하게 될 것으로 인하여 감사를 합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왜 몇몇은 삼십 배이고 왜 또 몇몇은 육십 배이고 백 배인지에 대해서 아버지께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대답하시기를, 아들아, 땅들을 보면은 몇몇은 백 배를 낼 수 있는 만큼 기름진 땅이 있지만 모든 땅이 그렇게 풍부하진 않단다. 그렇기에 너는 학생이 되어서 내가 너에게 주는 돈을 잘 쓰려구나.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아버지, 백 배가 될 땅을 보여주소서. 육십 배가 될 땅을 보여주소서. 삼십 배로 은, 은혜롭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서 모든 것을 풍부하게 넘치도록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아버지, 이스라엘의 사역을 축복하소서. 유대인들이 구원받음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사역을 통하여서 고아들을 먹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고아와 과부를 사역하는 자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소서. 그들은 정말 훌륭한 땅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들을 저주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축복의 편에 서고 싶어요. 그들이 하는 것에 있어 동의 안 할 때도 있지만 저는 그렇지만 이스라엘을 놓고 축복을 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에게는 많은 죄들이 있어요. 또한 많은 죄들을 짓고 있습니다. 아버지, 베냐민 네타냐후를 보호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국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생길 것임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야 합니다. 축복하세요. 그리고 또 넘치도록 증가하도록 말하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상황을 놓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말이 강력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저주를 하고 의심하고 안 믿는다면, 그리고 이렇게 아, 오늘 또다시 아프네. 오늘 안 좋은 날이야. 내 상사가 나를 놓고 쓰레기처럼 다루네. 애들이 오늘 또 말썽을 피우네. 진짜 저, 저 아이가 내 아이지만 악마나 다름이 없다. 이렇게 말하면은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말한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부정적인 것들에 입에 말함으로써 그러한 현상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삶과 죽음은 여러분들의 혀에 달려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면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아세요? 기쁨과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의심하고 안 믿고 두려워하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납니다. 말씀을 들어야 해요. 여러분들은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성경을 찾아서 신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믿음을 놓고 성경을 찾아서 기도하세요. 온전한 사랑이 그 모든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을 가지고 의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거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이 산더러 바다로 던져지라 하면 던져질 것이요. 그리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묶이면 하늘에서도 묶이겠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악한 영들을 묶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여러 삶 속에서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세대적으로 암에 걸리는 죽는 유전들이 있어요. 가족들이 유전적으로 암에 걸려서 죽는 자들이 있고, 또 유전적으로 당뇨가 대대로 내려오는 집안들이 있고, 세대적으로 견고한 음란의 영이 진이 있는 집안도 있고, 할머, 예를 들자면 할아버지가 다른 여자랑 바람을 피우고 그 내 아버지가 바람을 피우고, 그런 것들이 다 세대적인 저주입니다. 여러분들은 그것에 있어서 대적을 해야 해요. 그러한 저주들은 내 대에서 끊어질지어다. 모든 세대의 저주는 내 자녀들에게 가지 않을 것이다. 그것이 영적인 견고한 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견고한 진들을 부셔야 합니다. 하나는 금식과 기도로요. 그리고 성경 말씀으로 그것들을 공격하세요. 제가 극복한 것은 섭식 장애입니다. Eating disorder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섭, 섭식 장애를 놓고 공격을 했어요. 제가 먹음으로써 굉장히 편안함을 찾고 먹음으로써 기쁨을 누렸습니다. 저는 아웃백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스테이크를 먹는 것도 좋아하고 샐러드도 먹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저희 세대가 그래요. 제 엄마도 뚱뚱하고요. 제 할머니도 뚱뚱합니다. 다 비만이에요. 먹는 것에 대해서 섭식 장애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깨부셨습니다. 저는 비만에 대해서 권세를 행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섭식 장애로부터 자유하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절제의 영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섭식 장애의 영을 대적합니다. 아버지, 절제의 영의 열매를 거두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을 계속 선포를 했습니다. 저는 계속 그것을 굳게 잡고 그 말씀 위에 서서 기도를 합니다. 섭식 장애는 내 아이들까지 내려가지 않는다. 비만은 내 세대까지 내려가지 않는다. 저는 세대의 저주를 끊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지, 살지 않아도 됩니다. 음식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정도면 됩니다. 비만이 될 정도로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음식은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또 제 생각을 새롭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섭식 장애로부터 자유로울지어다. 저는 예전에 술도 많이 마셨었어요. 그리고 다시 술을 안 먹을지어다. 그 저주의 서클을 끊었습니다. 꽤 시간이 걸렸지만 이제는 끊어졌어요. 다시는 술에 손을 대지도 않습니다. 맥주도 많이 먹었었고요. 말가리타도 많이 먹었었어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요청할 때 여러분들의 입에서 술 냄새가 나면서 하하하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좋은 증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그릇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이요. 저는 어떠한 악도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영광스러운 길로 걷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이 옳다고 말해도 저는 세상의 부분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세상은 R-rated 영화, 그러니까 성인 영화를 봐도 된다고 하지만 그것은 저에게 옳지 않아요. 그들이 옳다 하는 것은 우리의 기준에 맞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준은요, 여러분들 성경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술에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빛으로 걷고 빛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담배를 못 끊어요? 우리는 여러분들이 담배를 핀다고 해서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은 여러분이 담배를 끊도록 기도를 해드릴 거예요. 자유롭도록요. 우리 교회에 어떤 젊은 청년이 담배를 못 끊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가 갑자기 교회 밖에 나가더니 담배를 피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당신은 담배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싶나요? 네, 저는 담배를 중독이 되었었어요. 하루에 네 갑씩이나 핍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돈이 그 담배에 들어요. 그래서 제가 뭘 원합니까? 그랬을 때 그렇게 담배를 끊고 싶다고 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는 손을 들었고 제가 그 손을 그분의 배에 얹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담배가 그에게 역겹게 느껴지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것이 더 이상 원치 않게 될 것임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이 순간에 중독의 영을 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몸에 니코틴이 빠져나가도록 이 시간 기도합니다. 아버지, 모든 더러운 것을 갈망하는 영을 무너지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가 축차, 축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버지, 다음에 그가 담배를 입에 물었을 때 구역질이 나게 해주셔서 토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집에 가서 그렇게 선포하고 교회에서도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가 수요일 날 교회에서 말하기를 제가 담배에 불을 붙였을 때 엄청나게 온몸, 온몸에서 땀이 흘러나왔었어요. 제가 담배를 물려고 시도할 때마다 너무나도 몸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입에 물려고 하자 토가 나와서 담배를 입에 물 수가 없었었어요. 당신의 기도가 역사를 하네요. 저는 당신이 담배에 대해서 기도한 이후에 완전히 자유롭게 되었었어요. 저는 그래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 또한 담배 중독이었으니까요. 여러분은 더 이상 담배나 다른 중독에 묶이지 않아도 됩니다.
이럴 때 악한 영들은 네가 담배를 피니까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아니야. 너는 담배를 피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해. 이러한 말들로 여러분들을 정죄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악마들에게 여러분들은 닥치라고 말해야 합니다. 우리는 죄를 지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죄를 지을 때 하나님 앞에 달려가야 해요. 우리는 아담과 하와처럼 숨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야 해요. 그의 자비로 달려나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까요. 그리고 성경 구절을 찾으세요. 여러분들이 중독에 처하였다면 그와 관련된 구절을 찾으세요. 좋은 성경의 앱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에 담배에 가서 이제 피려고 할 때마다 나는 이것으로부터 자유롭다. 손에 이제 담배를 피려고 할 때마다 나는 이것으로부터 자유롭다. 나는 이것으로부터 자유롭다. 나는 니코틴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 나는 마리화나로부터 구원을 받았다. 그렇게 선포를 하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이 자유롭게 되길 원하십니다. 더 이상 묶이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음란물에 중독이 되어 있다면은 배우자랑 상의하시고 또 음란한 것을 보고 싶은 유혹이 올 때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혹의 영아, 나를 조종하려고 하는 더러운 음란의 영아, 내가 너를 묶노라. 나는 인터넷에서 그 쓰레기를 안 볼 것이다. 그렇게 선포를 하세요. 여러분들은 악마로부터 묶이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유로워진 거예요. 한 여성이 저에게 묻더군요. 어떻게 이제 기름을 집에서 붓냐고요. 제 아들은 헤비메탈 음악에 중독되었었습니다. 그것은 악한 영이에요. 악한 사탄의 영이 헤비메탈에 많이 역사를 합니다. 물론 세속적인 음악에는 다 그렇게 역사를 합니다. 사탄은 음악을 정말로 잘 만들어내요. 여러분들의 아들의 방에 기름을 부으세요. 올리브유가 있습니다. 그 올리브유 오일에 제가 손가락을 이렇게 담굽니다. 올리브 오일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문설주에 발라서 죽음의 천사가 못 들어오듯이 그 기름 바른 손가락으로 문에 대, 문에가 대고 바르세요. 보혈을 바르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혈을 내 집과 내 문에 뿌리, 뿌리노라. 내 아들의 침대 위에 뿌리노라. 아버지, 그에게 구원을 주시고 자유롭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런 음악을 들, 틀면은요, 악한 영들을 집에 불러오게 해요. 만약에 아들이 만약 나이가 들었다면은요, 지, 그 집에서 나가게끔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spiri, spiritual atmosphere, 영적인 기류가 집에서도 있는데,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굳게 서지 않으면 악한 영이 여러분 위에 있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음악과 그리고 또 집에서 이제 계속해서 찬송을 틀어놓는 것을 해야지 그런 영적인 기류가 바뀌게 됩니다. 그런, 그런 음악을 틀어놓게 되면 악한 영들이 집에서 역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미디어는 그들의 아젠다를 여러분들에게 주입시키고 모든 쓰레기들을 씨엔엔에서 여러분들에게 줍니다. 가끔 폭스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주고 그리고 페이스북에서도 그렇게 줍니다. 그래서 저는 다 닫았어요. 이게 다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곳입니다. 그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에 영향을 주려고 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보는 것들을 괜찮아, 그 봐도 돼, 이렇게 유혹하지만 그렇지만 아니에요. 여기까지 봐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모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모든 필요와 모든 신유와 가족이 아파서 죽어간다든지 주님께서 오늘 작은 새를 환상 중에서 보여줬어요. 작은 새가 먹이를 달라는 것처럼 입을 벌리는 것처럼 엄청 많은 새들이, 작은 새들이 있는데 주님, 저는 모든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것은 나의 일이다. 브랜드나 성령이 역사할 것이다. 그럴 때 이제 갑자기 아주 큰 새가 나타나 아기 새들을 덮는 장면을 봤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이 여러분들의 모든 필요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제가 이 시간 신유와 축사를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들의 결혼이 무너졌다면 회복을 선포합니다. 재정이 문제라면 재정의 축복을 선포합니다. 모든 집안에 축수, 축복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저도 이제 존 라미레즈하고 친, 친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존 라미레즈 같은 경우는 대표 사역이 축사 사역입니다. 근데 우리는 기도를 할 때 뭐든지 어, 한국 사람들은 이것을 해달라고 저것을 해달라고 하지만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냐면은 사람들의 마음을, 그러니까 물건을 파게, 팔게 해주는 마음, 그런 거는 하나님의 나라랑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상품들을 있을 때는요, 재정을 놓고 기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한다든지 거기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이디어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가진 상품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눈에 띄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게 물질을, 물질을 놓고, 그러니까 팔려는 물질을 놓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로 해서 사게끔 하는 게 아니라 그, 그런 기도는 주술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을 놓고 기도를 할 때는요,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불신자를 놓고 기도를 할 때 아버지, 저도 제 아버지가 안 믿거든요. 아버지, 제 아버지 윤경용을 놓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주시면 감사를 드립니다. 제 할머니 정순자를 놓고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제 할머니 정순자가 성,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보호하여 주시옵고 주님 가는 길에 있어서 마지막 날까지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을 돌봐주시옵소서. 천군 천사에게 명하노라. 아버지, 그들을 예수님의 집에 그리고 예수님의 본향에 데려다 놓을지어다. 그들의 마음을 돌려놓을지어다. 사역의 영들아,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는 명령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놓고 예수님께서도 신유를 선포했을 때 아버지 감사합니다라고 먼저 올려드린 다음에 내가 나음을 입었노라라고 선포를 했지 않습니까? 나을지어다가 아니라 나았노라라고 선포를 하는 거예요. 완료형으로 선포를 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선포를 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기도를 할 때 이제 축사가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또 그거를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은요, 저도 막 예전에는 야동 같은 경우는 그것도 많이 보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이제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나는 이것으로부터 자유롭다, 그렇게 선포를 하, 해, 하고, 그리고 또 그럴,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막 눈에 보이면은요, 막 울렁거려요. 속부터 막 토하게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몸이 아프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 완전히 이제 끊게 해주시기도 하거든요. 다른 뭐, 뭐 소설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미디어 중독이라든지 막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중독에 있어서도 물론 그게 이제 다시 올 수는 있어요. 다시 올 수 있는데 회복 속도가 예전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딱 지나가면은 생각도 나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여러분들 이렇게 내가 비록 그런 죄들을 짓고 있을지라도 선포를 해야 합니다. 내가 이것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내가 이런 중독에, 중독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내가 포르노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란의 영이 내게서 떠나게 해주시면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막 이렇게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묶인 것들이 있다면은요. 예, 이렇게 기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또 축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잠시 이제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듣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는 눌려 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주님 이것을 듣고 자유케 하게 주님 역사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셨듯이 주님께서 그들의 삶 속에서 그 모든 불행을, 그 모든 부정을, 그리고 또 모든 아픔과 질병들을 해결해 주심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것을 보는 자들 중에서 아픈 곳을 있다면은 주님 그 아픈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음을 선포합니다. 아버지, 그들이 나음을 입게 되고 또 중독의 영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떠한 견고한 진 또한 주님 부셔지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크신 팔로 그들을 덮어주시고 늘 우리를 생각하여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